안녕하세요, 와치셀럽입니다. 앞에 있는 시티즌 시계는 이제 시티즌의 익시드라는 라인의 시계예요. 그러니까 아테사가 있지만 이제 고급 라인의 익시드도 있거든요. 이거는 대부분 이 라인을 보시면 좀 더 작고 얇고 좀 더 마감에 신경을 많이 쓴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이 시계는 제가 그 커뮤니티에 남겼듯이 매니아와치님을 만나서 실제로 보게 되었고요. 저도 실제로 보고 나서 이제 찾아보다가 너무 괜찮은 시계라는 걸 저도 알게 되어가지고 일본에서 직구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매니아와치님께 감사드리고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시계 리뷰를 할 건데요. 이 시계 리뷰를 하면서 나오는 정보들 역시 제가 사용해 본 것도 있지만 또 매니아와치님의 블로그에 있는 글들, 그런 걸 보면서 어느 정도 이해를 한 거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시계고요. 뭔가 딱 봐서는 그냥 시티즌 시계네, 심플하고 별거 없는 것 같은 그런 시계죠. 일단 이 시계의 모델명은 EBG74-5025이고요. 리테일 가격은 13만엔입니다. 그러니까 130만원 정도죠. 딱 봤을 때 뭔가 특별한 게 없는데 130만원이라는 가격이 왜 나오는지 제가 지금부터 한번 리뷰를 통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재는 티타늄이고요. 전체가 티타늄이에요. 그 다음에 글라스는 99% 무반사 코팅된 사파이어 글라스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글라스가 없어 보이죠? 다음에 다이얼은 짙은 블랙 색상의 sunray 다이얼입니다. 또 자라치 연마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 시계가 보시면 lug만 보셔도 되게 각이 많죠. 이렇게 각이 많이 져 있고 bracelet도 보시면 안쪽으로 이렇게 다 각이 져 있습니다. 이 양옆에도 이제 bracelet에 연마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시계가 대단한 게 두께인데요. 두께. 엄청 얇습니다.
일단 스펙을 한번 알려드리면 사이즈는 38mm 사이즈고요. 두께는 6.96mm입니다. 네, 굉장히 얇죠? 6.96. 그리고 이 밴드 너비는 19mm입니다. 그래서 이제 19mm 밴드를 찾으시면 줄질도 가능한 그런 시계입니다. 시티즌 exceed 돼 있고 Made in Japan이고 시분, 초침, 그다음에 데이트 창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시침과 분침에 보면 가운데 흰 색깔로 돼 있는데 이건 야광이 아니더라고요. 네, 이 시계는 야광이 없습니다. 네, 그냥 이제 시인성을 높이기 위한 그런 일종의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빛나죠? 티타늄인데 이제 PTIC 듀라텍 코팅을 해가지고 굉장히 밝은 색상이 납니다. 그래서 저번에 이제 자라찌 엄마란 무엇인가 라는 영상에서 이제 매니아와치님이 이 시계를 들고 나와주셨는데요. 그때도 비교했지만 여기 왼쪽에 있는 이 AT8040과 비교해보면 굉장히 빛깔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네. 보시면 좀 어두운 색깔인데 비해서 확실히 밝죠? 네. 플래티늄이 섞여가지고 전체가 이제 플래티늄 코팅이라서 색상 차이가 굉장히 좀 두드러지게 납니다. 두께도 한번 보시면 이 AT8040도 굉장히 얇은 편이거든요. 약 1cm인데 두께를 보시면 AT8040은 굉장히 두꺼워 보이죠? 이렇게 보니까. 무게는 60g 이고요. 자라찌 엄마가 굉장히 최상급으로 들어가 있고 무브는 H113 무브입니다. 여기는 굉장히 기능이 많아요. 이게 얇은데도 불구하고 기능이 많은 게 충격 감지 기능, 그 다음에 자동 침보전 기능, 자성의 저항이 강하고요. 그 다음에 파워 세이브, 그 다음에 perpetual calendar 기능도 있고 스마트 용두를 쓰고 있습니다. 또 라디오 컨트롤도 되는데 전파 수신인데 전파 수신은 이제 일본에서 전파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한반도 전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국이나 유럽 가시면 전파 수신이 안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만약에 수신을 안 받을 시에는 월 평균 플러스 마이너스 15초 정도 오차가 생기고요. 풀 충전 했을 때, 에코 드라이브니까 풀 충전했을 때 충전 없이는 이제 6개월 동안 사용 가능하고 파워 세이브 모드에 갔을 때는 약 2년 동안 배터리가 이제 지속됩니다. 네, 어느 정도 스펙은 이렇고요. 그럼 한번 기능을 한번 봐볼까요?
일단 이 버튼은 여기 용두가 있고, 이렇게 밑에 위에 이렇게 두 칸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걸 누르면 초침이 정각에 갑니다. 여기서 용두를 한 칸 돌리면 시침이 한 칸씩 움직이죠. 이렇게. 그러니까 또 보시면 신기한 게 이 시계는 분침과 시침이 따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침만 움직이죠. 그래서 왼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1시간씩, 오른쪽으로 가면 플러스 1시간씩 해서 마이너스 27에서 플러스 27까지 이 시간 차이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12시가 이제 우리나라 시간인 거죠. 이걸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한 칸씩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좋은 거는, 대단하고 생각하는 거는, 이게 조정을 하잖아요. 그래서 완료가 되면 지금 이제 마이너스 1, 2, 3초인데 마이너스 1, 2, 3, 3시간이죠. 완료가 돼서 누르면 초침이 1로 갔죠, 지금. 이게 뭐냐면 수정하는 동안에도 초침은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만 바뀌기 때문에 그 시차만큼 다시 뭐 초침을 맞춘다거나 분침을 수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지금 AT8040 초침 시간과 보면 동일하죠. 그래서 해외 갔다가 돌아와서 이 모드에서 초침만 12시로 맞춰놓고 다시 돌리면 우리나라 현재 시간으로 딱 맞게 다시 돌아갑니다. 일단 그게 좀 대단한 기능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시계 perpetual calendar인데 이것도 이제 매니아와치님한테 들어서 한번 해봤는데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 이 시계는 이제 대부분 이제 날짜가 8일 다음에 9일, 10일로만 되잖아요. 그 다음에 반대로 돌려도 이제 이전 날짜로 안 돌아가는 시계가 많은데 이 시계는 이전 날짜로 돌아갈 뿐만 아니라 perpetual calendar가 연동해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30일로 끝나는 달인데 막 1일이 됐어요. 거기서 반대로 돌리면 31일이 아니라 다시 30일로 갑니다. 그러니까 perpetual calendar 연동이 되는 거죠. 반대로 돼도. 그것도 일단 대단하다고 느꼈어요. 저는 쓰면서. 용두를 한 칸 빼면 초침이 1로 가죠. 이게 뭐냐면 지금의 이제 윤년입니다. 이건 예전에 시티즌 설명할 때 많이 했는데 5분에서 10분은 이제 1월달, 10에서 15는 2월달, 3월달, 4월인데 지금 4월이죠. 4월이고 2019년은 플러스 3이니까 윤년 플러스 3이니까 여기 세 번째 칸에 있습니다.
한 칸 뺀 상태죠. 이렇게 딱 나오는데 여기서 용두를 돌리면 날짜가 바뀝니다. 네, 반대로 돌리면 반대로 이렇게 돌아가죠. 네, 여기서 이제 밑에 거를 눌러주시면 초침이 움직이죠. 그래서 윤년을 이렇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네, 넣으면 완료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용두를 두 칸 빼면 네, 이렇게 되는데 보시면 신기한 거 딱 보세요. 이게 초침이 움직이면서 분침도 조금씩 움직이거든요. 근데 용두를 두 칸 빼는 순간 초침이 이제 12시를 기준으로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분침 역시 정각으로 세팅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5분, 6분, 7분, 7분과 8분 사이죠. 근데 용두를 두 칸 빼면 왔다 갔다 하면서 분침이 움직입니다. 네, 지금 7분과 8분 사이였는데 8분이 됐죠. 그러니까 이게 시간을 수정할 때 초침이 12시 갈 때까지 안 기다려도 되고, 일단 그 다음에 용두 조작으로 인해서 분침과 시침의 위치를 정확히 잡아줍니다. 그래서 뭐 원래 보통 쿼츠 쓰면 뭐 첫 번째로 12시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죠. 그러니까 초침이 12 갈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또 분침 위치도 이렇게 조금씩 돌려가지고 맞춰가지고 용두 눌러야 되잖아요. 근데 또 누르다가 힘들어가가지고 분침 틀어지고 또 안 맞잖아요. 정확히 인덱스에. 그럼 또 열받고. 그런데 이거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자동으로 다 왔다 갔다 하면서 정각에 맞춰져요, 위치를. 네, 그래서 이런 불편함이 없고, 그래서 돌리면 네, 한 칸씩 이제 분침이 움직이죠. 딱딱 인덱스가 정확하게. 네, 금방 이제 빠르게 두 번 돌리면 이렇게 한 칸씩 계속 돌아갑니다. 스마트 용두죠. 반대로 돌리면 네, 반대로도 이렇게 돌아가고요. 네. 다음에 여기서 또 밑에 걸 누르면 네, 시침이 움직이죠. 시침도 이제 이렇게 한 칸씩 조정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도 되고요. 네, 그래서 완료되면 넣어주면 네, 완료가 됩니다.
네, 대충 이 정도 기능을 갖고 있어요. 좀 더 이제 그 기준 위치 수명도 있고 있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 가지고 일단 이런 기능이 있는 시계입니다. 그리고 라디오 컨트롤은 이제 용두를 다 넣은 상태에서 밑에 걸 눌러주시면, 네, 지금 no로 갔죠. No 못 받은 거고, 여기 지금 5분 10분 정도 보이는 HML은 이제 라디오 컨트롤의 강도, 수신 강도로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high, middle, low 이런 건데, 강제 수신은 밑에 걸 누르고 있으면 갔다가 RX로 갑니다. 갔죠? RX에 갔다가 수신이 좀 된다 싶으면 초침이 HML 중에 한 곳에 갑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수신이 되는데 보통 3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네, 지금은 영상이니까 취소를 하고, 네, 그렇습니다. 그럼 한번 착용샷을 보여드릴게요. 네, 38mm 사이즈, 네, 굉장히 얇은 두께, 네, PTIC 전체 플래티늄 코팅, 이렇게 익시드 돼 있죠. 네, 착용은 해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럽지 않나요? 저는 사실 드레스워치로서 이만한 게 없다고 봐요. 이 가격대에. 네, 제가 산 가격은 약 100만원 정도에 이제 세금 한 15만원 정도? 네, 그 정도 했는데, 네, 굉장히 두께가 진짜 얇습니다. 보시면 굉장히 얇고, bracelet도 이제 이 한 코 한 코가 굉장히 작잖아요. 크기가 마디가 이제 많기 때문에 착용감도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차고 있으면 진짜 시계를 안 찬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걸 차다가 이 AT8040을 차니까 이게 무겁게 느껴질 정도? 네, 그 정도더라고요. 네, 이런 느낌입니다. 두께가 얇기 때문에 어디 셔츠를 입어도 절대 걸릴 일이 없고 어디 부딪히거나 이럴 확률도 굉장히 적죠. 네, 이런 시계입니다. 네, 이 시계를 알게 해준 매니아와치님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그럼 다음번 리뷰도 좀 더 재밌는 시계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